그래서 이번에는 어, 흔히 이제 손님들 많이 보셨잖아요.
네네. 네네.
우리 사람들도 많이 보셨는데 어, 그런 분들 있잖아요.
네.
남자가 없이 잠을 못 자는 분들, 남자에 환장한 여자들, 그런 분들의 특징이 뭔가요, 선생님 봤을 때?
네. 네. 뭐 쉽게 말하면 뭐 우리가 남, 사람들이 쉽게 표현하면 뭐 쎄꼬리라 얘기 표현을 하는데 남자 없이 못 사는 여자들일수록 빼짝 말랐어요. 그리고 뭐라 할까, 그냥 술도 많이 먹고 뭐도 하는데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아씨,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?
<laughs> 왜?
커트.
<laughs> 아, 커트 안 해도 돼요.
<laughs> 커트.
쭉 가도 돼요. 우리는 괜찮아요.
어.
<laughs>
아, 뭐라고 해야 되지? 아무튼 간에 그냥 남자만 보면 그냥 좋은 거야.
해 이러는데
그쵸. 그냥 남자만 보면 무조건 작업 치는 거 조심해. 작업 칠 수 있어. 그런 것처럼 그냥 진짜 남자만 보면 그냥 무조건 일단은 자고 보자. 일단은 자고 보자. 그러니까 여담이지만 어떤 분은 남편이 바람을 폈는데 진짜 바람을 펴서 바람핀 현장을 잡았어요. 잡았는데 그 현장에서 여자를 저고 남편한테 딱 첫 마디가 일단 우리 한번 하고 한번 하고 얘기하자 그랬대. 진짜로 그건 여담이에요.
와이프가 <laughs>
응! 왜 잠자리가 맞으니까 남편이랑. 그러니까 남편은 이걸 죽이고 살릴 수도 없고 이제 일단 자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뭐 할 거냐 그 다음 얘기를 했다고. 여담이지만 그런 얘기가 썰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. 진짜로 잠자리가 맞으면 여자들이 헤어나오질 못해요. 남자한테. 진짜로. 남자도 마찬가지지만 누가 말하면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텐정이 들면은 텐정이 들면은 아무것도 쓸모가 없다고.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. 진짜로.
그 뭐야? 그러면 특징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, 선생님?
예. 응.
얼굴 특징이라든지 뭐 이런 특징.
여자, 여자들 같은 경우는
일단 빼빼 마른 거밖에 없나요?
빼짝 말랐어요. 내가 지금 영으로 봤을 때는 빼짝 벌었어요.
네.
근데 뭐 저렇게 될까 하는데도 안 그래. 그냥 빼짝 말랐어요.
빼짝 마른 여자?
네, 빼짝 말라요.
그런 그런 여자 조심해라.
그런 여자 조심해야지. 그리고 어떤 남자를 만나도 그렇게 성에 차지는 않아. 그리고 내 남자가 잠자리가 맞아야지. 그 거기에 미치면, 색에 미치면은 일단 그냥. 그리고 사주에도 색이 보여요. 이 여자는 남자 없이 못 산다, 여자 없이 못 산다. 그게 사주는 보여요. 사주로는. 말은 안 하는 것 뿐이지. 당신 남자 꽤 밝히네. 그 좋게 얘기하면은 좋은 거지만 나쁘게 하면 진짜 나쁜 거거든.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볼 때도 그런 얘기 안 하는 경우가 좀 더러 있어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.